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앵커 김주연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미래에셋증권 데일리 라이브 시작합니다. 먼저 글로벌 마켓 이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 범위를 줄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미국 증시가 급등하면서 다우는 일 점 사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칠육 퍼센트, 나스닥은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일론 머스크의 팔지 마라 발언과 관세 우려 완화로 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며 엔비디아, 메타, 알파벳 같은 기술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미국 루이지애나의 제철소 설립 등 총 삼십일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부과 예외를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의 석유와 가스를 수입하는 모든 교역 상대에게 범죄자 파견 문제로 이들 국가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가 소득세 수입이 사월 십오일까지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 라파엘 보스틱은 인플레이션이 이천이십칠 년 초까지 이 퍼센트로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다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연준이 금리를 두 번 인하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지금은 한 번만 인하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합리적인 정책 방향은 정책 조치를 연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삼월 이십일일 주간 prime brokerage 보고서에 따르면 헤지펀드의 미국 주식 순매도가 칠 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공매도가 롱 매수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산업 관점에서 볼 때 열한 개 미국 산업 중 여덟 개가 순매도였으며 산업, 소비재, 재량권, 정보기술, 의료, 부동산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금융, 에너지, 자재 부문은 순매수세를 보인 유일한 세 개 부문이었습니다. 양당 정책센터는 월요일에 공개된 모델에 따르면 의회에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을 경우 미국은 칠월 중순에서 시월 사이에 부채 한도에 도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기관은 가능성은 적지만 올해 세수입이 예상보다 적을 경우 유월 초순에 소위 Day X가 올 가능성이 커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김석환입니다. 전반적인 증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일 점 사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이며 사만 이천오백팔십삼 점 삼이의 거래를 마쳤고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칠육 퍼센트 오른 오천칠백육십칠 점 오칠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이 점 이칠 퍼센트 급등해 만 팔천백팔십팔 점 오구를 기록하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중소형주로 구성된 러셀 이천 역시 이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백구 점 삼팔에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지수 상승세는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국가에 대해 상호 관세 부과 유예 가능성을 시사한 발언에 따라 관세 전쟁에 대한 우려 완화가 시장 안도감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국가에 대해 상호 관세 부과를 유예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미국 증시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국제무역 전쟁에 대한 긴장을 완화시키며 투자자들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관세 전쟁에 대한 우려 완화에 따라 관련 업종과 기업들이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로 인해 산업 및 기술 분야 주요 지수들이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 전반에 걸쳐 긍정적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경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이번 발언이 시장에 긍정적 자극을 주었고 투자자들은 앞으로 있을 다른 경제 및 정책 결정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이 발표한 삼월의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가 오십사 점 삼으로 상승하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였지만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칠에서 사십구 점 팔로 하락했습니다. 서비스업에서는 활동 증가가 눈에 띄며 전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반면 제조업에서는 기대보다 빠른 속도로 위축되고 있어 우려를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경제 지표들은 시장 안정 강화와 동시에 대내외 경제 불확실성을 염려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서비스업의 호조는 긍정적이나 제조업의 약세는 앞으로 경제 성장에 도전이 될 수 있으므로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주의 깊게 경제 지표를 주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특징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 완화 가능성 소식과 일론 머스크의 깜짝 직원 전체 회의 이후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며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소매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집중되며 주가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반도체 관련 관세 철회 기대감에 힘입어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성장 역량 확장도 투자자들의 신뢰를 유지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새로운 알엑스 구공칠공 지피유의 대량 출하와 엔비디아를 능가하는 재고 확보 소식이 긍정적으로 반영되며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 점유율 확대 전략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팔란티어 테크는 아처 및 안두릴 인더스트리즈와 에이아이 중심의 방위 동맹을 체결하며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해당 협력은 방위 산업 내 입지 강화와 함께 장기 성장 기대를 높였습니다.
일라이릴리는 체중 감소 약물 마운자로를 인도 시장에 성공적으로 출시하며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 확대 기대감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포드 모터는 중국산 전기차의 미국 시장 도입과 새로운 모델 출시 계획이 반영되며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 확대 전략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구매를 위한 새로운 채권 발행 소식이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기대감을 자극하며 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중국과의 다이어트 약물 라이선스 계약 체결로 인한 초기 비용 부담 우려가 반영되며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젬픽 경쟁 제품에 대한 글로벌 권리를 확보했지만 초기 비용에 대한 불안감이 주가에 부담을 줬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계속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은 이차 전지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김철중 수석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중국에 직접 가서 보고 오신 중국 이차 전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어, 전해드릴까 하는데 어떤 주제로 이야기 이어갈지 먼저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 이차 전지 시장에 대해서 양극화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의 등장이라는 주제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중국 이차 전지 시장은 사실 뭐 공급 과잉 그리고 가격 하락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직접 가서 보신 현재의 상황이 어떤지 일단은 좀 볼까요?
네. <clears throat> 그 사이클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보시는 차트를 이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사실 이제 중국도 그렇고요. 이제 글로벌 관점에서 십팔 년도부터 코로나 직전까지는 이제 다운 사이클이 한번 좀 크게 진행이 됐습니다.
음. 네.
수요도 안 좋았고, 어, 이제 판가 지표들도 안 좋으면서 이제 실적들이 좀 안 좋았던 구간이고, 어, 이십 년도 코로나 이후부터는 사실은 중국 전기차 지수보다도 배터리 지수가 훨씬 더 아웃을 할 정도로, 어, 배터리 업황이 매우 좋았습니다.
음. 네. 음. 여기 지금 주황색 선이죠.
업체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도 그랬지만 이제 글로벌 관점에서 중국도 큰 업사이클을 경험을 하고, 어, 지금 구간은 어디냐면요.
음.
이제 이십이 년 하반기를 고점으로 해서 한 삼 년 정도 공급 과잉이 진행이 되고 있는 구간이고, 업체들의 실적이나 업황 자체도 좀 많이 이제 내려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작년 구월 이후로 이제 지수가 조금 반등을 했고요.
네.
어, 이거의 반등의 이유는 일단 실적이 추가적으로 하향 조정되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일부 지표들부터 공급 과잉이 어, 조금은 해소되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지금은 좀 바닥을 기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일단 한 삼 년여의 어, 다운사이클에 진입해 있습니다만 이제는 바닥을 좀 다지고 올라갈까 말까 생각을 하고 있는 구간인 것 같다라는 현재 상황에 대한 판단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앞으로가 어떨지에 대한 이야기, 수요 그리고 공급단 나눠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번에 어, 중국 다녀오셔서 이렇게 발간한 보고서를 보면 어, 중요한 수요처 가운데 하나인 전기차 쪽에 어, 판매 전망치를 좀 상향을 했더라고요.
음. 네.
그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네, 조금은 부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이제 뭐 미국 시장은 이제 좀 정책이 퇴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사실이고, 유럽도 최근에 이제 정책이 발표가 됐는데 조금은 이제 여유를 주는 정책이 발표가 돼서 수요에 대한 우려가 더 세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출장을 다녀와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실, 수요 추정치 이십오 년에 전기차 중국 시장 수요 추정치를 십일 퍼센트 상향 조정해서, 네, 꽤 많이 조정한 겁니다, 사실은.
음. 네. 음. 네. 십일 퍼센트. 네, 그러네요.
그래서 작년 동년, 작년 대비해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와이오와이로 성장을 할 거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주요 원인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비와이디 행사를 보셨겠지만, 그쵸.
네. 네, 네, 네. 자율주행 관련한 행사.
이제 이십만 위안 밑으로 이제 자율주행이 무료로 배포가 되는 시장이 열리면서 침투율이 낮은 세그거든요.
네. 음. 네.
이제 그쪽에서 침투율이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 침투율이 좀 낮은 국유 기업들의 침투율이 올라올 가능성들도 좀 열려 있는 것 같고요.
음. 어.
이미 잘하고 있는 비와이디 같은 업체들은 계속 이제 판매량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의 저가형 침투가 수요 추정치 상향 조정의 첫 번째 근거고요.
아, 네네네.
두 번째는 이구한신 정책인데요.
어, 보조금 지급하는 거죠, 정부에서.
맞습니다. 네, 일월에 연장 발표가 난 상황이고, 일월 연장 발표한 이후에, 어, 생각보다 수요가 굉장히 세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아, 네.
그래서, 어, 사실 지금 올린 제가 십칠 퍼센트 작년 동기 대비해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월까지 누적 판매를 보면, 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사실 삼십팔 퍼센트가 늘었거든요.
음. 네. 이미 굉장히 좀 효과를 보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이제 세게 올린다고 수요 추정치를 올렸는데, 올리고 나서도 지금 나오는 숫자들을 봤을 때는, 어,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올해 연초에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연초 수요 증가는 사실 이 이구한신 정책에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아. 음.
그래서 두 번째 요인은 이구한신 정책이고요.
음.
이제 세 번째 요인은 어, 업체들이 굉장히 공격적인 가이던스를 제공을 합니다.
전기차 업체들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 글로벌 오이엠들이 조금 이제 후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중국 업체들은 오히려 더 공격적인 판매 목표치를 계속 제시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 음.
특히 이제 요 보고서 나가고 나서 발표가 된 거지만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 이제 삼십오만 대로 연간 판매 목표치를 또 한 번 더 상향 조정하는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어쨌든 중국 시장에서 플레이어들이 중국 정부의 정책 지원 같은 것들을 좀 신뢰를 하면서 본인들의 판매 목표치를 계속 상향 조정하는 모습들을 보이다 보니 어, 저희가 연초, 연말 연초에 예상했던 중국 수요 대비해서 어, 오히려 다른 시장보다도 좀 더 견조한 수요 방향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어, 침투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은 작년에 넘어올 때 아, 성장해봐야 얼마나 성장하겠어 라는 사실 의심이 좀 있었던 게 사실인데 어, 연초에 나오는 정책들, 업체들의 목표치, 자율주행의 보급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아마도 올해도 어, 글로벌 관점에서 중국이 글로벌 전체 수요를 견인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음. 음. 사실 이 이차 전지 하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만 이외 뭐 이에스에스 등에 들어가는 부분도 있죠. 이쪽의 수요는 어떤가요?
어, 이에스에스 수요는 사실 좀 더 좋은 상황인 것 같고요.
음.
어, 작년 삼 분기 누적으로 숫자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전기차 배터리 출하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어, 이에스에스 배터리는 칠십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그래서 주요 원인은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배터리 가격의 하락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가격이 떨어지면서 많이 이제 채용을 하기 시작했다.
네, 이에스에스 배터리 가격이 이십삼 년 일 분기 가격 기준으로 어, 거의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이에스에스를 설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배터리 가격, 배터리가 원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음. 어, 비중이 굉장히 높네요.
네, 그 두 숫자를 곱하면 이제 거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정도의 이에스에스를 설치했을 때 돈을 더 벌 수 있는 내부 수익률이 개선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네네네.
이제 이러한 판가 하락이 다른 시장 대비해서도 이에스에스 수요를 계속 촉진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 음.
어, 잘하고 있는 CATL 같은 상위 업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후발 업체인 이비에너지나 고션 같은 업체들도 작년에 거의 두 배 넘는 수준의 이에스에스 출하량이 늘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중국, 중국은 이제 이에스에스 수요도 사실 배터리 판가 하락에 따라서 다른 시장보다 훨씬 더 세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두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차 쪽의 수요도 일단 뭐 견조할 걸로 보이고 여기에 더 강한 이에스에스 쪽의 수요 역시도 계속해서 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일단 수요단에서는 기대할 만한 요인들이 좀 있다라는 걸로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 이제 공급단은 어떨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봐야 할 것 같은데 공급 과잉이 문제였다라는 이야기를 앞서 이제 초반에 했으니까 현재 상황이 어떤가요?
네. 어, 사실 이러한 수요가 작년에도 좋았잖아요. 아까 이에스에스도 칠십 퍼센트 늘었고 전기차도 작년에 삼십 퍼센트 넘게 늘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어, 이렇게 수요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업체들의 실적, 배터리 업체들의 실적이나 업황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지 않은 건 어, 공급 과잉이 여전한 상황이었었던 게 주요한 원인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음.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사이클을 정리드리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작년 연말을 기점으로 조금은 해소되는 모습이 보이면서 어, 이제 주가들이 바닥을 좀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전체적인 중국 배터리 산업의 업황은 아마 상반기까지는 계속 일단은 공급 과잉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음. 아, 네.
근데 하반기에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되, 어, 조금 차별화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 셀이나 양극재 같은 부분은 생각보다 좀 빠르게, 어, 엘에프피 양극재거든요.
음. 아.
이쪽은 좀 빠르게 업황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아직까지 공급 과잉이 심한 영역들인 이제 기초 소재들, 분리막, 동박, 광물 이런 것들은 연말 언저리까지 가야 이 공급 과잉이 조금 해소된다라는 게 조금 중국의 공통적인 의견이었고, 어, 결국은 제가 양극화란 단어를 던졌는데 그 양극화를 보여드릴 수 있는 지표가 사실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어.
어, 먼저 첫 번째는 가동률, 그러니까 선발업체와 후발업체들의 가동률이 어느 정도인지 차이가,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실제로 버티지 못하는 후발업체들이 정리가 되고 있는지 여부, 요 두 가지 지표가 걸, 결국은 상위업체 중심의 공급 과잉이 해소될 수 있는지에 대한 숫자일 텐데, 가장 안 좋은 게 분리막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가동률. 음. 네. 음. 네네. 네, 맞아요.
업황 자체가.
동박, 뭐 분리막.
네, 저 왼쪽에 보시는 선발 업체들 가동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여기서 안 보이는 건 저 선발 업체들도 사실은 적자 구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적자인 업체들이 좀 많은 구간이어서 선발 업체들의 가동률이 높은 상황인데도 실적이 부진하다라는 얘기고요.
음. 음.
어, 후발주자로 내려오면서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기 시작을 하고, 정말 극단적인 후발주자는 십 퍼센트대 가동률을 보여주는 업체들도 있는데, 사실 이런 업체들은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 예, 실제로 엠앤에이 딜 같은 것들이, 어, 보시는 표처럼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그렇겠네요. 음. 음.
분리, 예.
어, 이차 전지 업계 엠앤에이.
네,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어, 이제 버티지 못하는 업체들, 특히 이제 수주가 없거나, 어, 원가나 판가 열위에 있는 업체들의 구조조정이 생각보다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중국 이차 전지 산업에서 이제 대부분의 의견들은 이러한 엠앤에이 딜들이, 어, 진짜 업황의 찐바닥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고, 그게 늦어도 올해 하반기 중에는 진행이 될 거다라고 업황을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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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동률의 차이라든지 그리고 엠앤에이 딜의 건수라든지 하는 부분들을 보면 뭐 어쨌든 하반기쯤에는 전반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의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희, 어, 앞서 가장 큰 주제로 던졌던 양극화와 새로운 먹거리, 그 가운데 이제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까지 마무리를 지은 것 같아요. 수요도 괜찮고 양극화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공급도 조금 안정이 될 걸로 보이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새로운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요거는 어떤 거 꼽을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 규모가 배터리 업종이 크진 않은데, 어, 그래도 이제 한 십 년 뒤를 봤을 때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시장이 휴머노이드 로봇 네, 타고 어, 이제 드론 시장 이런 측면을 조금 보고서에 작성을 해봤는데, 어, 사실 어, 배터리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드론 쪽에서는 사실 시장은 굉장히 초기 단계잖아요.
음. 아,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업체들은 어, 확실히 이제 정부의 지원 같은 것들을 신뢰를 많이 하는 모습입니다. 아까 자, 전기차 업체들처럼.
음. 네네네.
네, 그래서 굉장히 공격적인 목표치들을 제시를 하고 있고 연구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계신데, 제가 느낀 건 저는 이차 전지 담당자이기 때문에 아, 이 어플리케이션 영역들의 하드웨어적인 한계는 배터리에서 올 수 있겠다.
음. 네네.
어, 다시 말하면 이제 그런 어플리케이션의 본질은 제한된 공간 안에서 무게를 최소화하면서 최대한 많이 운행을 하거나 많이 날아가야 되는, 네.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현존하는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배터리의 영역에서는 사실은 조금 오히려 요것 때문에 로봇 시장이 열리기가 좀 힘들다.
네. 음. 어, 한계가 있겠다.
요것 때문에, 네, 그런 생각 갖고 있었고, 어, 기술적으로 지금 현재의 배터리가 아닌 혹은 이제 대체적인 배터리의 개발이라던가 혹은 방법들을 조금, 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먼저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말씀을 드리면 시장 규모는 매우 작습니다.
네. 네.
네, 아무리 역산을 해봐도, 어, 대당 탑재량이 전기차보다 압도적으로 작기 때문에, 어, 시장 규모가 그리 크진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은 이 휴머노이드 로봇의 이제 가슴과 배 부분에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아. 네. 음.
배터리가.
몸통에, 네.
네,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저 제한된 공간 안에서 어느 정도의 활동 시간을 보여줄 수 있, 있느냐는 결국 배터리를 뭘 쓰느냐일 텐데, 어, 제 역산으로는, 어, 대당 전력 소모량을 감안했을 때 지금 현재 수준으로 배터리에서는 제 생각에는 제대로 된 휴머노이드 로봇이 돌아가려면, 어, 한 시간, 두 시간밖에 못 쓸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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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리는 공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막 돌아다니는 그림이 되려면 배터리의 영역에 적어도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영역이 조금, 예, 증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겠네요. 네. 음.
뭐 지금 뭐 사육팔공 배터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탑재를 하면서 배터리를 중간에 사람이 탈부착해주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초, 초기엔 좀 논의가 될 것 같고, 중장기 관점에서는 저희가 흔히 킬로그램당 에너지 밀도나 리터당 에너지 밀도가 낮은 전고체 배터리나 아예 신규 배터리 영역으로의, 어, 협력 모델들이 조금 많이 등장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음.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서도 저희가 배터리가 어떻게 개선되어 나가고 어, 이걸로 인해서 어떤 로봇 업체가 어쨌든 활동 시간으로 계산을 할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어떤 로봇이 되느냐도 활동 시간과 원가는 결과 로봇의 원가는 결국 인간이랑 대결을 하는 거고 그 원가는 결국 활동 시간에서 나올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배터리가 개선되어 나가는지는 조금 긴 시계열을 두고 저희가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네요. 사실 결국은 어쨌든 배터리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는 로봇이기 때문에 로봇 시장을 결국 꽃피우려면 배터리의 성능이 뒷받침돼야 한다라는 관점에서 앞으로 새로운 먹거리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나눈 이야기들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중국 이차 전지 시장은 수요단에서 공급단에서 모두 다 위로 방향성이 좀 열려 있다라는 관점이고요. 물론 연간으로 시계열을 좀 두고 봐야 하긴 하겠습니다만 여기에 플러스 알파 중국 시장 내 기대할 만한 요인까지 있다라는 관점 함께 전해드렸어요. 그러면 어, 지금 이제 동트기 전에 밤을 지나고 새벽을 지나서 아침이 밝기 전에 뭔가를 좀 찾아야 한다라는 관점에서 어떤 기업들 봐야 할까요? 라는 질문 마지막으로 드리면 어떤 답변 주실까요?
어, 일단 명확해 보이는 건 어, 중국 안에서도 어, 가장 이제 경쟁력이 있고 글로벌 관점에서도 가장 경쟁력이 있는 업체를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음. 음. 아, 그렇죠.
어, 지금 시점에서는 사실 씨에이티엘이라는 업체가 가장 경쟁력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영업이익률도 워낙 좋은 상황이고요. 어, 특히 이제 어, 지금은 아마 직접 투자가 안 되시는 종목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근데 아마 올해 안으로 홍콩 증시에 상장을 하면서 자금 조달 한 번 더 하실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저희가 좀 편하게 주식으로서 대응을 좀 할 수 있는 영역이고 경쟁력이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제 중국 내에서 top pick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상장, 네. 음. 음. 음.
어, 좀 관심 종목으로 한두 개 정도를 더 넣었습니다.
네.
원래 제가 이제 작년부터 이제 씨에이티엘은 중국 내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렸던 상황인데, 어, 생각보다 후발 배터리 셀 업체들 상황도 나쁘지 않아 보여서, 어, 이에스에스 쪽에서 조금 이제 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뭐 이비에너지나 이런 종목들도 관심 종목으로 보고서에 조금 넣어놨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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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목표 주가를 제시하면서 중국 내에서 top pick으로 말씀드리는 종목은 일단은 씨에이티엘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에이티엘. 씨에이티엘은 사실 말씀하신 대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매가 쉽지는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이티에프에 들어있는 이티에프는 또 있는 상황이고 말씀하신 대로 상반기 중에 이제 홍콩 증시 이중 상장에 대한 부분도 살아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중국 이차 전지 시장 사실 굉장히 좀 어려웠고 그래서 언급하는 것도 어, 좀 용기가 <laughs> 필요하기도 했던 섹터이기는 한데요. 직접 가보신 뒤에 느끼는 소감은 이제는 좀 뭔가 기대할 만한 것이 있겠다라는 의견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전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김철중 수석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데일리 라이브 이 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다시 돌아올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